예, 팔월 이십삼 일입니다. 들어갈락 하다가 그 일본 그 뭐고 폐수 방류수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하면서 아, 어떤 의, 그 의미들도 한번 이야기하면서 또 주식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한번 첫 떠들락 합니다. 에, 그 제가 북극곰이 얼음이 녹으면 그 위에 뭐 그걸가 만 원씩 내면은 그 북극곰이 얼음이 안 녹고 이런 지점들을 작년부터 욕을 참 많이 했어요. <laughs> 만 원 줘도 안 된다고, 만 원을 준다고 될 문제가 아니라는 이야기를 많이 했었죠. 그게 아니고 그 인구 중에 한 삼십에서 한 절반 정도 죽어야 돼. 그게 인구가 줄어들면은 자연스럽게 해결될 문제에 속한다. 그래 보이거든. 그게 현실이거든. 그 북극곰이 얼음에 안 빠져 죽도록 하는 거는 굉장히 공정하고 공평하고 정의로운 일에 속합니다. 틀린 말은 아닌데 굉장히 비현실적인 이야기에 불과하다라고 저는 계속 생각을 했었습니다. 인구는 계속 늘면서 그 만 원을 주면은 얼음이 안 녹는다, 그런 거는 개소리에 속하죠. 그리고 결국 만 원 낸 사람들만 빙시 다 되는 거지. <laughs> 제가 아들한테 항상 하는 말이 있는데, 세상은 공정하고 정의로운 적은 없었다. 공정하고 정의로워질라 할 뿐이지. 그러고 특히 역사 발전은요, 공정하고 정의롭게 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전부 다 힘센 놈이 이기죠. <laughs> 지금 일본에서 방류수를 이제 뭐 방류한대요. 그런데 아, 제가 지금 그 좌파 정부든 우파 정부든 간에 어느 정부가 지금 있든지 간에 이게 정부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게 아니라고. 왜 아니고 하니까 지금 중국에서 어마어마하게 반발을 하고 있잖아요. 중국에서 지금 그 이거를 그 방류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비판적이고, 너들 그거 방류하면은 그, 그게 그래 안전하면은 농업용수로 써라 이렇게 합니다. 안전 안 하니까 방류하는 거 아니냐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하고 있는데, 그리고 중국에서 너 그거 방류하면은 우리 여행객 안 보내겠다 이렇게 합니다. 중국 여행, 그 일본 여행을 안, 안 보내겠다 이런 식으로 협박을 하면서 압박을 가하고 있는 거라요. 중국은 반대 입장을 명확히 표하고 있죠. 우리나라 정부에서는 조금 찬성적인 입장들을 표하고 있는데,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일본은 그거하고 아무 상관없이 그거하고 관계가 없단 말이다. 방류를 하겠다는 게 결론을 내고 그래 하는 거지. 그래서 다르게 얘기하면 우리나라가 찬성을 하든 반대를 하든, 중국이 찬성을 하든 반대를 하든 간에 방류하겠다는 겁니다. 이까지 이해되시잖아요.
어, 실제로 중국에서 말하는 거매로 그, 그 방류수가 안전하다면 그 뭐하러 방류하겠어. <laughs> 농업용수로 쓰지. 안전 안 한 거지. 단지 바닷물에 넣어가 희석을 시키겠다 이 말인 거거든. 제가 봐서 그래 보이는 거라. 에, 물에 넣으면 희석되잖아. 물타기 하겠다는 거지. 그 방류수를 물타기 하겠다. <laughs> 그런 의지를 갖고 있는 거지. 그래서 아, 그 뭐냐, 아이에이이에이에서도 이걸 갖고 안전하다라고 이야기해버려. 아이에이이에이에서는 핵 폐기물이 일종의 핵, 핵 폐기물이죠. 이게, 이게 핵 폐기물이지. 뭐가 핵 폐기물입니까? 안전 안 하다 해야 되는데 안전하다 이거라. 왜 그렇게 하는지 압니까? 거기에 돈을 아이에이이에이 많이 대는 게 미국하고 일본이거든. 그러니까 보이소, 아이에이이에이 같은 경우도 그 돈을 많이 대는 데에 이야기를 들을 수밖에 없는 거라. 안 그러면 존립 자체에 문제가 생기니까 결국은 북극곰에게 만 원을 주는, 주면 얼음을 안 녹게 할 수 있다는 그런 아름다운 마음으로 진행되는 게 아니라는 거지. 이런 과정들은. 그리고 힘의 논리가 작용하는 거라요. 미국을 등에 업은 일본이 그 뭡니까, 이걸 밀어붙여 불고 있는 거, 거라. 그래서 우리나라 어떤 정부의 문제도 아니죠. 우리나라 정부의 책임도 아니고 그런 문제하고는 좀 다른 건 거라. 그 뭐 중국에서도 이거를 말로 하고 있잖아. 미사일 쏠 수는 없거든. 미사일 쏴가 될 리, 미사일 쏘면은 방류 안 하겠지. <laughs> 미사일을 쏘면 방류를 못 할 거야 아마. 전쟁해뿐만. 근데 그렇다고 전쟁할 수는 없는 문제에 속하는 게라. 북극곰이 얼음이 안 녹으려면 인구가 한 반틈 정도 죽어보면 되는데 반틈을 죽일 수는 없잖아. 이런 문제에 속하는 건가라, 이 문제가. 그래서 결국은 아, 방, 제 생각에는 그 방류를 삼십 년 동안 한다 하는데 지금 후쿠시마 원전 자체에서 그 안에서 녹는 그 원자력 봉이 지금도 녹고 있는 걸로 나는 알고 있어요. 그 폐수는 계속 더 나오는 거지. 삼십 년을 방류할지 백 년을 방류할지가 아무도 모르는 거지. 일본 저들도 모르는 것 같은데. <laughs> 자, 이야기를 제가 이렇게 장황하게 했던 거는, 아, 여러분들 세상은 그 북극곰이 얼음을 안 녹거라 하기 위해서, 북극곰을 아름답게 지키기 위해서 노력하는 마음들은 존재하지만, 노력하는 마음은 있다. 그렇죠. 아름다운 마음에 속해. 그렇지만 세상이 돌아가는 거는 만 원을 준다고 얼음이 안 녹는 건 아니다. 그러니까 이해하시겠어요? 예, 그런 문제에 속하는 게라. 세상은 아름답고 공정한 적은 한 번도 없었으니까 아름답고 공정에 질락할 뿐이지.
우리나라가 만약에 미국 정도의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다면 일본에서 저런 식으로 방류를 못할걸요 아마. <laughs> 그렇다고 보이는데 방류하겠어요? 이런 문제에 속하는 건가라. 결국은 힘의 문제에 속한다는 걸 까먹지 마시고, 주식을 하는데도 이제 주식 이야기를 좀 해볼게. 그러니까 이 자연계의 법칙이나 이 정치적인 것들이나 모든 것들이 불완전하다는 것을 인식을 꼭 하셔야 돼요. 안, 그러니까 북극곰한테 마늘을 좀 얼음이 안 녹는다는 거는 세상이 완벽할 때 일어날 수 있는 일이거든. 정, 그 왜 그런 쪽에 쉽게 이제 여러분들 마음이 움직이는 하면 정치인들이 그래 이야기하거든. 세상은 완벽한 거야. 그래 이야기를 한단 말이죠. 그리고 마치 자기가 뭔가 다 할 수 있는 것이 이야기하잖아요. 그 개소리에 속합니다. 정치인들이 할 수 있는 건 거의 없어요. <laughs> 거의 없다고. 캐봐야 돈 푸는 거 말고 뭐 할 수 있는 게 있습니까? 뭐가 있단 말이고. 없습니다. 없습니다. 자연 법칙에 따라서 진행될 뿐이거든. 그래서 세상은 굉장히 불안전하고 안정해지려고 노력을 할 뿐이고, 또 공평한 적이 없었다고 안공평하고 안공정한데 공평한 쪽으로 나아가려고 노력을 하는 거에 불과하다를 잘 기억을 하시고, 아, 지금 하고 싶은 이야기가 뭐가면 주식 이야기를 해야 되겠죠. 주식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인 게라 주식은 어떤 완벽한 법칙하는 건 없습니다. 이 종목 사면 열 배 간다 하더라 이런 거는 없죠. 갈 수도 있다 이렇게 진행하는 게 맞아. 자연계의 모든 법칙들이 그럴 수 있다지 그렇다는 아니라는 거지. 그래서 그 뭐고 우리가 저점이나 고점들을 읽어내는 거는 노력을 하는 겁니다. 이건 노력할 수 있는 지점이 많거든. 만원조가 얼음, 그러니까 인구의 반을 죽일 수도 없고 또 일본에 미사일 쏠 수도 없잖아요. 그건 할 수 없는 거에 속하지만 확률을 올리는 건 할 수 있는 거에 속하는 거라. 어? 할 수 있는 거에 속하는 거라. 주식시장에서는 얼마든지 그 뭐고 방류수도 나오고 미사일도 날아다니고 그런 개념들이 있어요. 굉장히 불안전하고 불공평하단 말이다. 그걸 받아들여야 돼요. 그 다음 할 게 뭐가 하면은 그 불공정하고 불공평할 때 안 휩쓸리려면 본인의 힘을 키워야 되는 게라. 요번에 우리나라가 만약에 미국같이 강했다면 일본이 방류수를 방류 못 한다니까. 그 똑같다는 거지. 주식을 하는 데 있어 갖고 미국만큼은 아니더라도 굉장히 강력한 파워와 실력과 그 다음에 기술을 갖추게 되면은 어느 정도 그 데미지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주식시장에서 완벽한 법칙하는 것도 없죠. 그래서 내가 그 누굽니까, 여기 많은 구독자분들이 완벽한 법칙을 찾아다니시더라고. 그런 법칙은 없다 하는 거지. 이 모든 자연 법칙에서도 완벽한 법칙은 없는데 하물며 주식에서 완벽한 법칙이 있겠어요? 없습니다. <laughs> 그래서 확률을 올릴 수 있는, 또는 그, 그 뭐냐, 인구를 반 죽일 수는 없지만 주식에서는 그런 게 가능하단 말이다. 노력하면은 많은 부분에 있어 갖고 내가 가질 수 있는 그 주체적인 것들이 굉장히 많다는 거지. 그래서 일본에게 그 방류수를 방류 못하게 하게 하려면 우리나라의 힘이 미국쯤이 된다면 방류 못 한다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실 일은 주식시장에 대해서 원망이나 한탄을 하는 게 아니고, 그거 하면 뭐 하겠어요. 그럼 잘못하면 또 이상한 생각을 하게 되는 거라. 완벽한 그 법칙이나 공평 그런 거 없다고. 주식시장에도 인간 사회하고 똑같다는 거지. 그래서 그 그렇지만은 완벽해지려고 노력을 하면 다른 것보다는 쉽게 될 수 있는 이, 그 요지가 있지. 여러분들 이해되시잖아요. 그래서 실력을 갖추시고 파워를 올리시라. 그래서 우리나라 힘이 미국에 가까워지면은 일본이 방류를 못하게, 못하듯이로 그 여러분들이 노력을 해갖고 실력과 그런 것들 많이 갖추시게 되면 주식시장의 불안전성과 불공평성, 불정의성을 어느 정도는 극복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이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냥 한 말씀 드립니다. 일본에서 그 방류하는 것 때문에 어민들이 지금 죽을락 하네. 참 안 됐어. 재수 없는 거지 지금. 안 됐어. 이거는 뭐 방법이 없으니까, 길이 없으니까 그렇습니다. 답답하네 보이. <laughs> 답답해. 해녀분들도 참 답답해 하시고 그렇더라고. 마음이 안 됐습니다. 제가 뭐 할 수 있는 건 없죠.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주식에서는 제가 할 수 있는 게 많죠. <laughs> 그래서 주식의 장점 중에 하나가 내가 할 수 있는 게 굉장히 많아. 이 기법이나 전략들을 잘 갖추고 실력을 올리면 다른 거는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없죠. 하락하면 하락하는 대로 해야 되겠죠. 그게 불공평하고 불공정하더라도 해야 되는데 주식시장은 안 그래. 그런 데서 장점이 참 많아요. 실력을 갖추면. 그래 혹시 여러분들이 실력과 그런 것들이 없으면 그냥 자꾸 대세에 끌려가는 거라. 일본이 방류하면 아무 할 게 없듯이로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하면 마음만 자꾸 상하는 그런 지점이 있죠. 그래서 일본 방류와 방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여러분들 실력을 한번 갖춰 보시라는 이야기를 그냥 두서없이 한번 쭉 떠들어 봤습니다. 실력을 갖추시가 후달리지 마시라.
후달리지 마시라. 태연님 같은 경우도 작년에 많이 후달리셔서, 근데 지금 뭔가 변화들을 추구하면서 원래 전혀 안 후달리거든. 여기 내 제자 같은 경우도 많이 후달렸어. 장이 불공정 불공평하기 때문에 그렇거든. 그런데 요거 원래는 많이 안 후달리고 있죠. 그래 많은 구독자분들도 안 후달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마음의 안정을 잡으시고 돈 많이 버시기를 기원 드려 볼게요. 그냥 방류수 생각을 하다가 이 생각에 도달했어요. 힘 좀 많이 내시라고 한 말씀 드려봤습니다. 그냥 아무 말이었습니다. 두서없이 해갖고 좀 말이 안 되는 지점이 있었으면 이해하십시오. 예, 진짜 갑니다. 참고해서 끝.